당신 잘못 아니에요. 우리 이간질한 나쁜 녀석이 잘못한 거죠. 무명객님 같이 좋은 분은 그런 막말을 할 리도 없고 빙의돼서 한 말이라는 걸 알지만 그 녀석의 말에 반박할 수가 없었어요. 전 어릴 때부터 겁이 많고 소심했거든요. 꼬리가 빙의한 후로 제 삶은 악몽이었죠. 학교 다닐 때 왜 꼬리에 불이 붙었냐는 질문이 늘 따라다녔어요. 인파 속을 걸어도 시선은 저에게 집중되었죠.
얼씨구, 다 내 탓이라고. 그때 이 몸이 널 잡아먹게 놔뒀으면 이런 일도 없지 않았겠어?
그, 그러다 시왕사에 들어갔는데 다들 이상한 거예요. 비로소 제 집을 찾은 기분이었죠. 하지만 시왕사의 일은 너무 위험해요. 매일 요괴, 귀신들과 싸워야 하거든요. 이, 이 일은 제 적성에 맞지 않아요. 살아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시왕사에 사표를 내야겠어요. 새양을 무서워하는 사람에게 새양으로 새양을 잡으라고 하는 건 정말 이상하잖아요. 도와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저, 정말요?
들었지? 그만 울어. 넌 쓸모 있어. 네가 남긴 종이 인형도 그렇고. 더는 못 참겠어. 자유를 되찾는다면 쓰레기 부연을 먼저 삼켜버리고 울보 겁쟁이까지 잡아먹어야겠어.
꼬리님의 예전 같지 않아서 안타까워. 그때의 힘이 있다면 귀신이 길을 막고 있는 환영의 미궁을 빠져나오는 건 물론이고 그걸 만든 애엄도 단숨에 삼켜버릴 텐데.
그때의 힘?
꼬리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꼬마 아가씨, 인간들이 모여있는 곳에 있어야 하는 새양이 왜 인적 하나 없는 유원에 있는지 알아?
워크숍인가요? 어,
천년 전 유원은 대세양 유원과 나부 어떤 장군의 격전지였기 때문이야. 용광로가 파괴되고 세양이 탈출했어. 유원을 구성했던 세양 조각들은 장군과 다시 싸우고 싶다는 소망을 품고 돌아왔지. 그 격전은 세기의 대결이었어. 유원은 홍수, 불꽃, 지진, 천둥 등 무궁무진한 환영을 만들어 장군과 막상막하의 접전을 벌였다고.
정말 막상막하였나요?
나부를 대표해 세양과 싸운 장군의 이름은 등효였어.
시왕사의 기록에 따르면 요원은 등요 장군에게 참패했다던걸요.
그야 인간의 기록에는 장군의 업적만 늘어놓겠지. 안타깝게도 대세양 유원은 수많은 동포의 힘을 흡수했지만 인간의 간사함을 과소평가하고 패배하고 말았어. 그 전투 이후 더 이상 형체를 이루지 못했던 유원은 영혼 조각으로 흩어져 창조 용광로에 봉인되었어. 하지만 모든 일에는 예외가 있지. 자유를 찾아 탈출한 줄 알았던 꼬리님이 꼬마 여우에게 제압당했을 줄이야. 아! 아주 웃겨 죽겠다니까!
그런 거 아니거든. 하필이면 공격이 처했을 때 얘를 만났다고. 운도 지질이 없지.
어릴 때 나부의 한 구석에서 꺼져가는 불덩이를 봤어요. 안쓰러운 마음에 제 꼬리에 올려놓았는데, 그런데 꼬리님이 절 잡아먹으려고 할 줄은 꿈에도 몰랐죠. 때마침 나타난 판관님들 덕분에 살 수 있었고요.
넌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사이즈인데 잡아먹는다는 표현은 너무 과장된 거 아니야?
지난 몇 년 동안 흘린 후회의 눈물은 그 어리석은 결정에 대한 대가인가 봐요.
재밌네! 아쉽게도 꼬리님 뜻대로 안 됐잖아. 성공했으면 소녀의 몸으로 재기해서 요원처럼 선주를 뒤집어 놓았을지도 모르는데. 이유? 이유가 꼭 있어야 해?
거창한 이유를 들자면 선주는 새양의 조상을 우리에 가둬 동력을 얻고 있기 때문이고, 간단한 이유를 들자면 장군과 싸워서 선주 사람들이 얼마나 강한지 보고 싶었기 때문이지. 새양 일족은 본래 태평한 존재였지만 인간과 접촉한 후 인성에 물들고 말았어. 인간 때문에 강렬한 감정과 욕망을 갖게 되었고 더 이상 때묻지 않은 상태로 돌아갈 수 없게 되었지. 난 다시 자유로워지고 싶어! 천하로 돌아가고 싶다고! 꼬리님도 조각들과 만나고 싶잖아. 평생 꼬리로 살기 싫잖아. 나랑 같이 천하로 돌아가는 게 어때?
하, 말은 아주 정산유수군.
잔머리 굴리지 마세요. 꼬리님은 시왕사 판관에 의해 봉인되었어요. 도망칠 수 없다고요. 그리고 당신도... 아! 문이 저절로 열렸어요.
뭘 그렇게 놀라? 오히려 잘 됐네. 들어가 보자.
아,
사람이 있으니 덜 무섭네요. 사실 다리가 너무 후덜거려요. 천공이시여, 보호하소서.
예를 갖추었으니 손님 여러분 들어오십시오.
저기 보세요. 문 뒤에 거울이 있어요.
끌려 들어왔을 때도 비슷한 거울을 봤던 것 같아.
이 소리, 곽향, 이리 와.
뭐지? 거울, 거울에서 목소리가 들리는데요. 어, 익숙한 목소리인데.
곽향, 거울 속에 있어? 드디어 찾았구나.
서리님!
유언은 알 수 없는 힘에 삼켜져 버렸어. 조심해야 해.
게네빈 씨를 찾아야 해요. 어디로 간 걸까요?
너희부터 미궁에서 구출하는 게 급선무야. 자, 거울을 통과해 이쪽으로 와.